지금 저희들은 삼십구 명인데 오늘까지 그 지역 내 감염은 지금 십이 일째 지금 없습니다.
음.
네, 그리고 외국 입국자에 의한 그 확진자가 이제 아홉 명 이게 나타나고 있고, 그래서 현재 시 자체는 굉장히 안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외국에서 입국한 사람들이 정확하게 자가격리가 잘 되도록 해서 그것이 옆으로 확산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제일 지금 현안, 중요한 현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철저히 관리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외국에서 들어오시는 분들은 유학생들입니까? 아니면 어떤 거예요?
거의 대부분 네, 대부분 예, 유학생.
대전 시민들, 예, 유학생들이 많고요. 주재원들도 많이 있습니다.
유학생이 맞죠?
예, 예, 예.
주재원 가족이나.
총리님께서 지난번에 이제 삼월 삼십일일 날 사월 일일 해외 입국자부터 이 주간의 저 자가격리를 의무화한 때부터 시에서는 어, 사월 일일 이후에 입국한 모든 해외 입국자에 대해서 대전 시민뿐만 아니라 외국인 또한 유학생까지도 무료로 검진 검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일부 미실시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도 다 독려해서 검사를 받도록 이렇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아, 아직 실시 안 한 분들도 계시구나.
예, 예. 그 저희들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하는 경우에 해당되겠고요. 저희는 칠백 다 검사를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확인이 빨리 되고 있습니다.
총리님 걱정하셨던 이 불만은요, 거의 없고 오히려 이게 그 지금 식대비만 받고 위치가 이제 청순 수련원이라 너무 좋으니까 본인들 안전을 위해서도 더 오래 있고 싶어요.
예. 음. 음. 아,
그래서 빨리 순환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저희가 사실은요, 도시락을 만 오천 원짜리 공급하고 있습니다. 세 끼면 사만 오천 원이잖아요.
음. 그렇죠.
거기다 뭐 부대적으로 들어간 거 따지면 사실은 뭐 저희 지금 몇 명 자체는 적자로 하고 있지만 뭐 문제 없습니다.
음. 그러네. 예.
저는 저 선별진료소 경영
예.
예. 막 이제 유행은 다 끝나고 좀 대기만.
음.
거의 대부분 대부분만 남.
제가 모실게요.
하시면서 혹시라도 감염되지 않도록 잘 하시기 바라요. 예. 그 외국에서 우리 이제 유학생들이 들어오시는데 그분.